그런데 사실 이 경북 고령에 가야고 마을이라고 있어요.
아, 어디요?
경북 고령이.
아,
그런데 거기 가야고 마을이라고 있는데 옛날 그 지금 가야금이죠. 근데 가야금을 이라는 악기를 옛날에는 가야고라고 불려졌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가야고 마을에서 계속해서 가야금을 만들어내고 있어요.
아,
네, 그래서 이 가야금이라는 것은 옛날에 그 기생들이 어, 가야금을 퉁기면서 사랑하는 님을 기다리는 거죠. 이제 기다리다 기다리다 안 오고 하면은 가야금 열두 줄을 퉁겨가면서 애타게 눈물을 흘리면서 치면서 기다리는 첫사랑.
아, 아, 그래요?
네, 그렇죠.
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가 선택한 길 아닙니까?
네.
그죠? 자기가 선택한 길.
네네.
그러니까 부초 같은 인생에 딱 맞춤이 되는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가야고 사랑을 했잖아요.
아, 네.
그러면은 자기가 선택한 길, 누가 시켜서 사랑한 거 아니잖아.
그렇죠.
그죠?
네.
자기가 자, 선택한 길이잖아.
맞아요.
그래서 부초 같은 인생에 맞춤법 같이 나란히 세워놓으면 별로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제가 말씀드려본 겁니다.
아, 또 그렇게. 네. 우리 여진종 가수님은 정말 아, 생각하는 것이 아주 진짜 잘 맞아떨어지고 어떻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요?
아니요, 그런 생각이 아닌데.
저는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냥 불렀거든요. <laughs> 대단합니다. 네.
아니, 그게 아니라 그 가야고 사랑을 이렇게 들으면서 보니까 야, 이 부초 같은 인생도 내가 살아오는 과정, 또 우리 또 홍순이 씨의 또 살아가는 인생이 또 비슷하잖아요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게, 아, 내가 택한 길인데 또 내가 지금 이 길에 여기 와 앉아갖고 방송하는 것도 제가 택한 길 아닙니까?
그렇죠. 네.
어쨌든 간에, 어찌됐든 간에, 우찌됐든.
그렇죠. 네. 맞습니다.
네, 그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태어난 것도 누구를 또 원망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.
네. 그렇지요. 그래도 이렇게 노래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게 그 힘든 과정을 노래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.
네, 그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제가, 어, 제가 말씀드렸죠.
그죠?
저번에도 금요일만 되면은, 어, 그 시청자들이 분들이 그 많은 신청해 주셔서 거기에서 제일 많은, 어, 곡이 올라왔는 그 곡, 노래를 부른다고 신청곡 중에서.
네.
그래서, 어, 신청자분들이, 아, 시청자분들이 그 신청을 많이 했는 그 노래 중에서 골랐습니다.
네.
그래서, 어, 제 노래도 그렇고 또 우리 그 뭐야, 저 홍순 씨 노래는 또 홍순 씨 노래 노래도 그 자기만의 그 팬들 관리해서 또 뽑은 거고, 저는 제 나름대로의 또 팬에서 여기 방송에서 또 뽑은 거고, 예, 그런, 어, 날입니다.
네, 네. 네.
오늘은 그 금요일 날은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어, 그 금요일 날은 그 시청, 어, 신청을, 노래 신청을 안 하시고 좀 귀로, 어, 즐겨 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제가 여기서 딱, 어, 다른 얘기 하나도 안 하고 또 금요일 한 주간에는 신청이 많은 노래를 엄선해서 분명히 내렸어요. 그리고, 어, 우리 허슬러 감독님이 알바를 하세요. 알바를. 네. <laughs> 이거는 꼭 그 짚고 넘어. 제가 괜찮죠? 이 말 또 해도. 예. 알바를 하시니까 추억의 가요 무대, 그런 다음에 또 전설의 명곡을 연출하려고 배구에 나가요.
네.
그 알바를 해야 또 여기 우리 그 허슬러 티비를 또 연명해 나갈 수 있으니까, 그래 그 사전 녹화 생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연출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본인이 또 나가셔갖고 돈을 벌어갖고 와야 우리 여기 허슬러 티비에 또 생활고가 이루어지더라고 집니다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좀 해주신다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음.
그런 의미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어, 저희들 그 허슬러 티비에 잘 되라고 기도 좀 해주십사 하는 마음으로, 어, 여러 시청자분들이 중에서 골라 그 신청, 신청곡 중에서 갓바위라는 노래를 한번 일단 제가 먼저 불러드리고 다음, 어, 말을 이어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